그저교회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주에 전인철 목사님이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수염 아저씨는 어느 교회를 다니시나요? 라고 우리 박지율 어린이가 질문을 했다고 하던데요. 아직은 수염 아저씨가 어느 교회 다니는지는 비밀입니다. 하지만 나중에 언젠가는 꼭 알려줄 테니 우리 친구들 성경 공부 열심히 하면서 기다릴 수 있겠나요? 네, 고맙습니다. 나중에 이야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그 동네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우리 함께 예루살렘에 오셨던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도 말씀을 읽고 우리 성경 공부를 진행해야겠죠. 마가복음 11장 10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사는 동네에 정말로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떤 모습일 것 같습니까? 어떤 모습을 하고 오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혹시 용기 있게 이야기해 볼 친구 혹시 있나요? 예, 맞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도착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머, 예수님이 오신대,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오실지 예루살렘 사람들은 상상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런 상상을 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은 이렇게 왕관을 쓰고 왕으로 오시지 않을까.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을 보면 스티커를 붙일 수 있는데요. 이 시간에 한번 수염 아저씨처럼 이렇게 따라서 붙여봤으면 좋겠어요. 왕관을 쓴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붙였죠. 그리고 요렇게 멋진 말을 타고 크고 늠름하고 빠르고 용맹한 말을 타고 예수님께서 오실 거야 라고 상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쪽 손에는 요렇게 멋진 칼을 들고 마치 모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특별히 로마의 그 아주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해 줄 그런 예수님을 상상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친구들 스티커 잘 붙이고 있죠? 그리고 여기 또 요렇게 이렇게 붙여볼까요? 맞아요. 이렇게 군사들, 많은 군사를 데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지는 않을까, 강한 왕의 모습으로 오시지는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저기 예루살렘에 먼저 들어가서 어린 나귀를 데리고 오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응? 예수님께서 멋진 백마가 아니라 요 나귀를 타신다고. 맞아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다고 하셨어요. 왕의 모습처럼 멋진 말이 아니라 이 어린 나귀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의 공과책에는 나귀가 보이지 않죠. 우리 제자들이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데려갈 수 있도록 점선 잇기를 해서 한번 나귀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점선을 이어서 예수님이 타실 나귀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여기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1번, 2번, 3번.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위로 4번 올라갑니다. 그리고 5번으로 올라갔다가 6번으로 또 쭉 내려오죠. 잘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7번으로 내려갔다가 8번으로 내려옵니다. 조금씩 모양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8번에서 9번으로 갔다가 10번, 그리고 11번으로 내려옵니다. 오, 신기하게 여기 나귀의 머리 모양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11번에서 12번, 13번으로 내려오면 14번으로 갔다가 15번, 16번으로 또 올라갑니다. 17번으로 내려왔다가 18번, 19번, 20번까지 왔죠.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21번. 아니죠. 22번도 있네요. 그리고 진짜 마지막 23번까지 쭉 올라가면 짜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타실 어린 나귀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좋고요. 또 혹시 여기다가 이렇게 색깔을 칠할 친구들이 있다면 색깔을 칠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수염 아저씨도 이렇게 다 칠하지는 않고 다리에다가, 요쪽 다리에다가, 또 요쪽 다리에다가 요렇게만 칠하면 조금 더 나귀의 모습이 좀 더 뚜렷하게 드러나는 것 같죠. 우리 친구들도 이제 우리 성경 공부를 끝나고 또 마저 이렇게 색칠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타실 나귀가 완성됐습니다. 잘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자가 말하죠. 주님이 쓰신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이 나귀의 주인이 뭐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쓰신다는데 당연히 드려야죠. 이 어린 나귀의 주인도 예수님께서 쓰신다고 하니 기쁘게 이 나귀를 내어 드렸답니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호산나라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맞이했다고요? 맞아요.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또 어떻게 했죠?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 길 가운데 깔아드렸습니다. 우리도 함께 사람들의 손에 종려나무 가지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길에 이렇게 겉옷 스티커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제 선을 세 번 접을 건데요. 여기 보면 요렇게 먼저 요거를 뜯어내야 됩니다. 우리 친구들 종이에서 요 부분을 잘 이렇게 뜯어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여기를 가운데를 요렇게 접어주시고 다시 핀 다음에 또 옆에 밑에 풀칠하는 것도 요렇게 한번, 또 이쪽에도 요렇게 한번 접어주시면 요렇게 되겠죠. 요 부분을 또 요렇게 또 뒤로도 이렇게 접어주시고 해서 팝업이 완성됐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흰색 부분에다 붙이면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모습이 입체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자, 풀칠을 한번 해볼까요? 요렇게 풀을 준비해서 요 밑에 흰색 부분에만 풀칠을 쓱쓱싹싹 쓱쓱싹싹 깔끔하게 해주고, 그런 다음에 나귀 타신 예수님의 요 흰색 부분에 짠 붙여주면 오, 예수님께서 입체적으로 일어난 모습으로 자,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여러분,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다고요? 호산나, 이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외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만약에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을에 등장하신다면 어떤 것을 흔들고 싶나요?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종려나무 가지가 아닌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환호하기 위해서 무엇을 흔들어 볼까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흔들 수 있겠군요. 좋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우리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종려나무 가지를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여기 사람들의 손에다가 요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 수염 아저씨도 붙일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과감하게 사람들 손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붙여줘 볼게요. 여기다가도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또 이 사람의 손에도 하나 붙여줘야겠네요. 예수님이 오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환호했어요. 이 사람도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파란 모자를 쓴 아저씨도 호산나라고 찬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겉옷을 예수님이 오시는 길 앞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기도 했어요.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이렇게 스티커를 띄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가에 겉옷을 펴서 놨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한다는 의미로 이렇게 옷을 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옷을 펼쳐놨지요. 우리 친구들도 스티커를 하나씩 하나씩 띄어서 요렇게 예쁘게 한번 붙여볼까요? 자, 요렇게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또 옷을 펴서 나귀 타고 오시는 그 예수님을 기쁨으로 환영했답니다. 오, 참 잘했어요. 예수님은 비록 화려한 왕의 모습으로 오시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의 진정한 왕이시랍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도 호산나라고 크게 외치며 예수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이 공과책에 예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함께 그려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보면은 빈 공간이 있어요. 요 빈 공간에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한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오실 때 환호할 수 있겠죠. 자, 수염 아저씨도 여기다가 수염 아저씨의 얼굴을 한번 그려볼게요. 요렇게 얼굴을 그리고 아저씨가 입을 크게 벌리고 여기에 수염이 있어야겠죠. 수염 아저씨니까 수염을 이렇게 칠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수염 아저씨 머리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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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닥만 그려볼게요. 그리고 수염 아저씨도 이렇게 손을 들고 우리 친구들도 그림을 한번 그려봐요. 자, 누구보다 큰 소리로 수염 아저씨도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바지를 입고, 자, 수염 아저씨가 이렇게 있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우리 친구들을 그려볼까요? 그리고 그냥 있을 수 없죠. 요 손에다가 무엇을 들어야겠죠? 종려나무 잎을 들고 오, 호산나 호산나 기쁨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 수염 아저씨가 있습니다. 잘 그렸죠? 우리 친구들도 한번 그려보고 이따가 시간이 남으면 색칠도 한번 해보고 하면서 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고 외쳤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그 예수님께 호산나라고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이번 주 고난주간입니다. 특별히 한 주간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